만나와 메추라기, 초자연적 식사의 정체. 광야 한가운데 식량도 물도 아무것도 없던 곳. 그런데 매일 아침 땅 위에 무언가가 깔려 있었습니다. 하늘에서 내려온 음식. 그 이름은 만나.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고픔에 불평하자 하나님은 응답하셨습니다. 내가 너희에게 하늘에서 양식을 비처럼 내리리라. 그렇게 매일 아침 작고 둥글며 꿀 섞은 과자 같은 것이 이슬과 함께 땅에 내렸습니다. 그들은 그것을 만나라 불렀습니다. 뜻은 이게 뭐지? 그리고 어느 날 하늘에서 고기까지 쏟아졌습니다. 수많은 메추라기 떼가 진영으로 몰려왔고 백성들은 배불리 먹었습니다. 이 모든 것은 인간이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공급하신 식탁이었습니다. 만나와 메추라기. 그것은 단순한 기적이 아닙니다. 하나님은 지금도 자신을 찾는 자에게 공급하십니다. 당신의 영혼은 지금 무엇으로 배부르고 있습니까?